아, 예, 에디터님. 아, 예, 예, 예. 제가 오늘까지는 꼭 보내드릴게요. 예. 아, 늦어 죄송합니다. 어, 어, 야, 어이씨. 아, 죄송해요. 정말. 아, 어, 이렇게 늦을 일이 아닌데. 아, 어, 마감 다 끝냈다. 아, 이제 유튜브 올려야 되는데. 아, 진짜 이 판만 끝내고.
Any books, journals, any kind of research papers, you know?
아, 또 죽었어. 아.
내 인생을 망치러 온 나의 구원자, 나의
플레이스테이션
나의.
플스포. 자, 이놈의 플스 버려야지. 잠깐! 바꾸가. 그럴 땐 기술 기술하게. 안녕하세요, 기인 여러분, 기술인간 하박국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최근에 무서운 일이 하나 생겼어요. 애플 펜슬 투를 또 잃어버렸냐고요? 아니, 설마요. 그건 아니고요. 제가 좀 늦바람이 났어요. 무슨 늦바람이냐고요? 바로 얘랑 늦바람이 났어요. 제가 처음부터 플스에 그렇게 빠졌던 건 아니에요. 작년 말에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, 라스트 오브 어스, 갓 오브 워가 번들로 포함된 플스포 슬림을 구입했어요. 처음에는 게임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. 그러다 Game of the Year라고 하죠. 고티를 수상한 게임을 하나둘 하기 시작했어요. 라스트 오브 어스 이천십삼 년 고티 수상작이죠. 이렇게 감동적인 게임을 이제서야 하게 되다니, 아, 되게 헛산 기분이더라고요. 갓 오브 워, 이게 내가 알고 있던 게임이 맞나? 게임에서 어떻게 이런 것까지 가능하지? 어, 좀 충격을 받았어요. 문제는 제가 일을 하고 유튜브까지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. 플스포를 산 것도 테크 유튜버라면은 당연히 있어야 할 것 같아가지고 산 거고, 사고 나서 게임도 거의 못했는데, 와, 갓 오브 워랑 언차티드 포를 연달아 깨고 나니까 한 달이 훌쩍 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플스포를 버릴까 하다가 다행히 이걸 발견했어요. 이게 뭐냐면요, 그냥 보기에는 별다를 거 없는 투명한 케이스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요. 위에는 뚜껑이 달려있고요. 그리고 뚜껑 위에는 돌리고 누를 수 있는 동그란 원반과 시간을 표시할 수 있는 흑백 엘이디 화면이 있습니다. 이 화면의 정체는 이따 알려드릴게요. 엘이디 화면이 있으니 당연히 전원이 필요하겠죠. 뚜껑의 옆면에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를 넣을 수 있도록 공간이 있습니다. 겨우 엘이디 화면 때문에 건전지가 두 개나 들어가다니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냐고요? 이 제품의 이름은 키친 세이프입니다. 다른 이름으로는 time locking safe라고 해요. 이름에서 좀 감이 오나요? 이름처럼 일정 기간 동안에 안에 있는 제품을 꺼낼 수 없도록 뚜껑을 잠그는 통입니다. 위에 있는 원반을 돌려 타이머를 설정한 뒤 누르면 다시 열 수 있는 오 초의 기회가 생겨요. 그 오 초 사이에 다시 버튼을 누르면 잠금이 취소됩니다. 그리고 그 기회를 놓치면 설정이 끝나기 전에는 절대 열 수 없습니다. 타이머 설정해둔 시간이 지나면은 잠금이 풀리는 소리가 나고요. 그때가 되면 겨우 뚜껑을 열 수 있습니다. 키친 세이프는 원래 아이가 있는 집에서 쓰는 물건이에요. 안에 과자를 넣어놓고 아이가 일정 시간 동안 먹지 못하게 쓰는 용도로 개발된 제품입니다. 근데 아이가 없는 사람들이 이 제품을 하나둘 구입하기 시작했어요. 바로 저처럼요. 왜일까요? 바로 전자기기 중독을 벗어나기 위해서입니다. 저는 올해 초에 아는 분이 올해의 계획을 스마트폰 중독에서 벗어나기로 정하고 이 제품을 구입할 때 옆에서 따라 샀거든요. 근데 저는 여기에 아이폰을 넣어둬도 아이패드도 있고, 아이패드를 넣어두면은 맥이 있고 <laughs> 그렇다고 맥까지 여기 넣어둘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특별히 이게 소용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집에 방치해두다가 최근에 이 제품의 쓰임새를 찾았습니다. 바로 플레이스테이션의 듀얼쇼크를 여기 가두는 겁니다. 어? 근데 왜 게임패드가 하나 더 있냐고요? 요즘 시대가 좋아져서 아이패드에서도 원격으로 플레이스테이션을 할 수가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아이패드에 연동해서 쓰는 엠에프아이 컨트롤러도 함께 넣어두지 않으면 다시 플스를 하게 돼요. 자, 이렇게 넣어두고 타이머를 맞출게요. 아, 이제 이 시간 동안은 플레이스테이션을 할 수가 없게 되었네요. 그 덕분에 이 영상이 탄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제조사에서는 이 제품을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한 도구라고 소개하고 있어요. 어, 저는 정말 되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. 일단 사용법이 너무 간단하고요. 뚜껑은 어떤 방향으로 씌워도 상관이 없고요. 그냥 씌운 채로 타이머를 돌리고 누르면 끝입니다. 그리고 타이머가 끝나기 전에는 절대 열리지 않고요. 아, 아 여러분, 아무리 열려고 해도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. 마동석 정도 되지 않는 이상은 절대 이걸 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집중에 방해되는 물건을 넣어두면은 물리적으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. 근데 잠그면은 정말로 절대 열리지 않을까요? 그래도 플라스틱이니까 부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망치를 가져와 봤습니다. 과연 키친 세이프는 망치로 때려도 부서지지 않을까요? 잠깐! 근데 이거를 망치로 깨서 안에 있는 듀얼쇼크를 꺼낼 정도면은 게임 중독자 아닌가요? 그럴 경우에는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절대 이게 아까워서 테스트를 못하는 건 아니고요. 이게 만약에 깨지면은 제가 다시 게임을 하게 될 테고, 그럼 유튜브 영상이 못 올라가잖아요. 여러분을 위해서 테스트하지 않는 겁니다. 이 제품은 미니, 미디움, 엑스라지 총 네 개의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. 투명 제품과 불투명 흰색 제품이 있어요. 뚜껑은 파란색, 흰색, 연두색, 빨간색, 핑크색 총 다섯 가지가 있고요. 제가 산 제품은 엑스라지, 투명, 파란색 제품이고요. 십일 인치 아이패드를 넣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. 제품의 컨셉이 워낙 명확해서 여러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뭐 가사도우미 서비스를 이용할 때 그 시간 동안 애플 펜슬 투처럼 잃어버리기 쉬운 물건을 넣어둬도 되고요. 진작 그랬어야 했는데 이 경우는 타이머로 작동하는 금고가 되겠죠. 일에 집중하기 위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넣어둘 수도 있고요. 저는 여기에 구독자분의 사랑을 넣어두려고 합니다. 이제 여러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 앞으로도 구독, 좋아요, 댓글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 지금까지 기술인간 하박국이었습니다. 모두 기술기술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이제 저는 편집하러 갑니다. 안녕. 기술인간.